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어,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죠. 정영구 목사님의 설교 녹취록을 한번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제 기독교 신앙에서 정말 중요한 개념, 은혜와 기도에 대해서요. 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랑은 좀 다른 상당히 흥미로운 관점을 보여주는 내용이더라고요. 신앙이 있으시거나 혹은 없으시더라도 뭐 개인적인 성장이나 삶의 원리 이런 다양한 시각에 관심 많으시면 오늘 얘기가 어, 꽤 재밌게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저희 목표는 이 설교가 딱 집어서 말하는 핵심들, 그러니까 왜 먼저 받아야 하는가, 또 말씀에 기반한 기도라는 건 구체적으로 뭘까, 그리고 이게 실제 우리 삶에서 어떻게 나타난다고 보는 건지 이런 질문들의 답을 좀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가장 흥미로운 지점, 어떻게 보면 좀 도발적일 수도 있는 부분부터 시작해 볼까요? 보통 우리는 먼저 줘야 받는다, 뭐 노력해야 얻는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일반적인 생각이죠.
근데 이 설교는 완전히 반대로 받는 것, 특히 사랑이나 은혜를 받는 게 모든 것의 시작이다, 이렇게 강조를 해요. 이 역발상 한번 파고들어 보시죠. 설교에서 보면 원복, 한자로 원복이라고 쓰던데 이 개념을 쓰면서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을 먼저 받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설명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세상 논리랑 좀 다르다는 거죠.
그렇죠. 세상은 보통 야, 네 힘으로 먼저 뭔가 이루고 나서 그 다음에 그걸 누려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 설교는 생명의 원리는 그 순서가 반대다.
음, 먼저 누리고 이루는 거다.
네, 먼저 누리고 그 힘으로 이루는 거다. 비유가 재밌었어요. 아이가 스스로 뭘 하기 전에 부모한테서 오랜 시간 사랑이랑 돌봄, 그러니까 누림과 받음, 이걸 충분히 받아야 건강하게 커서 뭐든 할 수 있는 것처럼요.
어, 그 비유 좋네요. 여기서 그럼 핵심적인 통찰은 바로 그 받는 것 자체에 다시 한번 주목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설교를 보면 이 받음의 근원이 우리가 뭘 잘해서 얻어내는 게 아니고 어, 하나님이 먼저 우리가 어떤 상태든 뭐 약하든 죄인이든 상관없이 그냥 거저 주시는 사랑이 있다는 거죠.
음, 무조건적인 사랑.
네, 두려움 없는 사랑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어떤 대가나 조건을 따지지 않는, 심지어 자기 생명까지 내어주는 그런 사랑을 말한다고 설명해요. 인간적인 계산하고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거죠.
맞아요. 그 부분을 설명하려고 설교자 본인 따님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참 기억에 남아요. 유치원 다녀온 딸이 갑자기 너무 깍듯하게 막 구십 도로 인사를 하더래요.
네.
구십 도로요.
네.
근데 그 모습이 하나도 안 기뻤다고. 왜냐하면 그게 마음에서 우러나온 사랑의 표현이라기보다는 뭔가 잘 보여야 한다는 부담감, 거기서 나온 행동처럼 느껴졌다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은혜라는 건 사람을 이렇게 딱딱하게 경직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편안하게 풀어지게 만드는 거다. 이런 설명을 덧붙이더라고요.
흥미로운 대조를 보여주는 거죠.
설교에서 과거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대했던 방식을 꼭 음, 엄격한 고아원 원장님 대하듯이 했다고 지적해요. 두려움으로.
고아원 원장님이요? 와.
네. 뭔가 잘못하면 벌 받을까 봐, 아니면 기본적인 필요조차 안 채워줄까 봐 막 전전긍긍하는 그런 관계였다는 거죠. 반면에 이 설교가 제시하는 기독교의 하나님은 친아버지 같다는 거예요.
아, 친아버지.
네. 자녀가 좀 부족하고 실수해도 심지어 좀 버릇없이 굴어도요. 예를 들면 뭐 삼 등급 성적표 가져와서 아빠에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알아 하면서 당당하게 나 공부 안 해 이렇게 말하는 아들. 그래도 그 존재 자체를 받아주는 관계라는 거죠.
이야, 그 비교가 확 와닿는데요.
그렇죠. 이런 관계 설정, 이게 모든 것의 출발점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이 관점을 쭉 따라가 보면 내 근본적인 정체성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값없이 은혜를 이미 받은 사람으로 아는 것, 이게 신앙생활 전체의 기초이자 핵심 동력이 된다는 의미로 네, 확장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설교에서 요셉 이야기 예로 드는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그가 겪었던 수많은 상처, 고난, 배신, 이런 부정적인 경험들조차 결국엔 하나님의 더 큰 은혜 안에서 다 덮이고 재해석되어서 오히려 그를 성장시키는 발판이 되었다고 설명하잖아요.
네네.
즉, 과거의 실패나 막 지우고 싶은 기억까지도 이 은혜라는 틀 안에서는 새로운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력한 관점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내 존재 자체가 이미 은혜 받은 상태다. 이 정체성에서 출발한다면 그럼 우리가 흔히 하는 기도라는 행위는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네, 그게 궁금해지죠.
여기서 설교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구절을 거의 뭐 기도의 공식처럼 제시합니다.
아, 그 유명한 구절이죠.
네. 이걸 바탕으로 기도가 이루어지는 세 가지 단계를 설명하는데 꼭 체크리스트 같아요. 첫 번째 조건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In Christ.
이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미 생명적인 연결, 그러니까 관계가 형성되어 있다는 걸 의미한다고 해요. 설교에서 엄마가 수많은 아기 울음소리 중에서도 자기의 소리는 정확히 알아듣는 비유를 쓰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만큼 친밀하게 아신다는 거죠.
아, 관계가 먼저군요.
그렇죠. 이 관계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또 성령께서 마음속에 주시는 확신을 통해 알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해요. 여기서 성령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영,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런 신적인 존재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조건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여기서 말은 그냥 성경 지식 전체, 헬라어로 로고스라고 하죠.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개인적으로 주신 약속이나 비전, 사명 같은 구체적인 말씀, 그걸 레마라고 하더라고요.
아, 로고스가 아니라 레마.
네, 단순히 성경을 많이 아는 거랑은 좀 다른 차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 이런 개인적인 레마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럴 땐 하나님 제게 말씀을 주세요 하고 직접 구해야 한다고 제안해요. 설교자 본인을 레마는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였다는 간증도 나누고요.
개인적인 말씀이 있어야 한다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 두 가지 조건, 즉 관계와 말씀, 레마가 충족됐을 때 비로소 세 번째 단계인 구하라, 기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이 순서에서 제일 마지막에 오는 거죠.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은 이 기도 방식이 다른 종교에서 볼 수 있는 기도나 혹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인간적인 노력 중심의 기도랑 어떻게 다르다고 설명하는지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설교에서는 다른 종류의 기도를 종종 인간 내부에 뭐랄까 한, 과거에 풀리지 않은 상처나 원망 같은 거요? 아니면 욕심, 남과 비교하면서 더 가지르는 마음, 혹은 야망, 스스로 세운 성공 목표, 이런 것들에서 출발한다고 묘사하더라고요.
음, 인간적인 동기들이네요.
네. 그리고 이런 기도는 자기의 열심이나 정성을 막 보여줘서 신적인 존재의 마음을 어떻게든 움직여서 원하는 걸 얻어내려는 시도, 즉 일종의 거래나 심지어 우상숭배랑 비슷하다고까지 말해요.
와, 세네요. <laughs>
그렇죠. 반면에 이 설교에서 제시하는 기독교적인 기도는 출발점 자체가 다르다는 겁니다. 나의 필요나 소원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도적인 관계 맺음, 그분이 주신 약속, 즉 말씀, 레마가 먼저 있고 그것에 근거해서 구할 때 백 퍼센트 응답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거죠.
백 퍼센트 응답이요?
네, 이건 기도의 동기나 근거가 인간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네, 급진적인 관점을 제시하는 셈입니다. 기도의 주체가 바뀌는 거죠.
기도의 주체가 바뀐다. 와, 이 표현 정말 흥미롭네요. 단순히 내가 원하는 걸 비는 행위가 아니라 이미 주어진 관계와 약속 안에서 반응하는 행위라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 맥락인 거죠.
그러면서 기도가 막연하거나 추상적인 게 아니라 가장 실질적이고 구체적이어야 한다고 강조하는 부분도 인상 깊었어요. 예를 들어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는 엄청난 약속, 레마를 주셨잖아요.
네, 창세기에 나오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 약속이 현실이 되려면 아브라함에게 가장 구체적으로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아들이죠. 아들 없이는 민족을 이룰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씨가 있어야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들을 구하는 건 단순한 인간적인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큰 민족이라는 약속에 근거한 아주 당연하고 구체적인 기도라는 설명입니다.
약속을 이루기 위한 씨앗을 구하는 거니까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약속을 이루신다는 확신을 딱 전제로 깔고 두 가지 종류의 응답이 있다고 말합니다.
두 가지요.
네, 첫 번째는 믿음의 응답이에요. 이건 뭐냐면 아직 현실에서는 결과가 안 보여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행하실 거라는 내적인 확신, 즉 믿음을 먼저 받는 걸 의미해요.
아, 마음의 확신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현실의 응답. 우리가 눈으로 보고 경험할 수 있는 실제적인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두 응답 사이에 종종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다림.
네, 설교에서 이 기다림의 예시로 몇 가지를 들어요. 예를 들면 아브라함이 그 약속의 아들 이삭을 얻기까지 무려 이십오 년이나 걸렸다는 걸 다시 한번 상기시키죠.
이십오 년. 와, 길었네요.
네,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 인간적인 노력이나 조급함, 설교에서는 이걸 이스마엘, 즉 육신의 아들이라고 비유하는데 이런 걸로 결과를 막 앞당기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와 그분의 방식, 이걸 설교에서는 이삭, 즉 약속의 아들이라고 비유하죠. 그걸 신뢰하면서 기다리는 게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이 말씀에 기반한 기도와 기다림이라는 원칙이 실제 삶에서 어떻게 구현되었는지 설교자 본인의 목회 경험담이 정말 생생하고 때로는 좀 놀라울 정도로 구체적이더라고요. 몇 가지만 좀 추려보자면요.
네, 그 이야기들이 아주 구체적이었죠.
우선 개척한 교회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말씀, 레마로 신명기 육 장 십 절 십일 절을 받았다고 해요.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 뭐 이런 내용인데 이걸 근거로 교회 이름을 아예 날로 먹는 교회라고 지었다는 거예요.
네, 날로 먹는 교회요?
네, 스스로의 힘으로 쌓아 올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걸 받는다는 의미를 담아서요. 진짜 파격적인 이름이죠.
와, 정말 파격적이네요.
이 날로 먹는 약속을 붙들고 기도했던 초기 경험 중 하나로 교회를 시작할 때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짜리 지하 상가조차 구할 형편이 안 됐었대요.
아, 개척 초기에 어려움이 많죠.
그렇죠. 그런데 쌓지 않은 성, 채우지 않은 집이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구체적으로 일억 원을 달라고 기도했답니다.
일억 원이요? 당시 형편에선 엄청 큰 돈인데.
네, 결과가 어떻을까요? 어떤 목사님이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구십만 원짜리 장소를 인수하라고 제안했는데 이 월세를 보증금 가치로 환산해 보니까 대략 일억 원 정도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하나님이 그 일억 원 기도에 응답하신 걸로 받아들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렇게 해석을 하시는군요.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단순히 그냥 좋은 일이 생겼다, 우연히 문제가 해결됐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일어난 사건을 처음에 받았다고 믿는 그 말씀, 그 약속과 직접 연결해서 해석한다는 점이에요.
맞아요. 일관성이 있어요.
네.
즉, 모든 긍정적인 결과는 우연이나 자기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날로 먹는 약속이 구체적으로 성취된 증거다. 이렇게 일관되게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 해석의 틀이 굉장히 명확해요.
네. 또 다른 예로는 기도하지 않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오억을 주시겠다는 강한 마음의 감동, 그러니까 믿음의 응답을 먼저 받았다고 해요.
구하기도 전에요?
네. 그래서 교인들하고 같이 실제로 오억짜리 건물을 보러 다니기 시작했대요. 믿음으로. 그러다가 다른 목사님한테서 삼억 오천만 원짜리 건물을 인수하라는 제안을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 건물에 아주 복잡한 세입자 문제가 얽혀 있었고 그걸 해결하는데 정확히 일억 오천만 원이 들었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합치면 딱 오억이네요.
그쵸. 그래서 결과적으로 총 오억 원이 들어간 셈이니까 이건 역시 처음에 받았던 오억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이 예시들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이 있네요. 어떤 필요가 생겨서 간절히 구하는 과정도 있지만 때로는 구체적인 약속이나 뭐 금액에 대한 확신, 즉 믿음의 응답이 먼저 주어지고 그 후에 현실적인 사건들이 그 약속에 맞춰서 이렇게 전개되는 것처럼 보인다는 점.
네, 맞아요.
그리고 그 과정이 항상 뭐 순탄하거나 예상 가능한 방식은 아니라는 것도 특징이죠. 세입자 문제처럼요. 하지만 최종 결과는 처음 받은 약속과 일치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일관성이 있고요.
정말 그렇죠. 또 재정적으로 너무 어려워서 막 야외 운동장에서 예배드릴 각오까지 했던 시절 이야기도 있었어요.
야외에서요?
네. 그때 산타클로스가 오신다는 마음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교인들한테 여러분 울면 안 됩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겐 선물을 안 주셔요. 우리는 기쁘게 받읍시다. 이렇게 선포했다는 거예요.
와, 산타클로스요?
네. 그런데 얼마 후에 정말 예상치 못하게 어떤 원로 감독 출신 목사님이 교인 이십여 명과 함께 그 교회로 옮겨오면서 재정 상황이 완전히 반전됐고 그 결과로 이십칠억 원짜리 땅을 사고 이십억 원짜리 건물을 짓게 되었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와, 정말 드라마틱하네요.
근데 또 나중에 그분들이 교회를 떠났다는 아이러니한 후일담까지 덧붙이면서요. 중요한 건 이 모든 극적인 과정을 자신의 리더십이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처음 선포했던 그 날로 먹는 교회라는 약속과 산타클로스라는 예언적인 메시지, 거기에 따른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돌린다는 점이죠.
이 이야기들은 확실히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어떤 분들한테는 놀라운 신앙의 간증으로 들릴 수 있고 또 다른 분들께는 일련의 사건들에 대한 주관적인 해석으로 보일 수도 있겠죠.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중요한 건 설교자 본인과 그 공동체는 이런 경험들을 말씀에 근거한 기도의 실제적인 응답이라는 틀 안에서 매우 강력하게 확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확신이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어떤 동력이 되는 것으로 보여요.
그렇다면 이 기도의 원리를 좀 더 체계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설교는 마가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예수님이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사건 있잖아요.
아, 네. 잎만 무성했던 나무.
네, 그 사건을 기도의 단계를 보여주는 일종의 교본처럼 해석을 해요. 이것도 단계별로 설명을 하는데요. 첫째, 하나님을 믿으라.
믿음.
네, 여기서 믿음은 그냥 하나님 존재를 믿는 수준을 넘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 자체에 창조적인 능력이 있다는 걸 믿는 믿음이라고 설명해요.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빛이 생겨난 것처럼 말씀에 능력이 있다. 이걸 믿는 것. 설교자는 이걸 하나님의 믿음이라고까지 표현하더군요.
하나님의 믿음이요. 내 믿음이 아니라.
네. 그러니까 내 믿음의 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분의 말씀 자체의 능력을 믿는 것이라고 강조해요.
아, 관점이 다르네요.
둘째, 말하는 것. 믿음이 있다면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 대해서도 그 말씀을 근거로 선포하라는 겁니다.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내 능력이나 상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약속을 근거로.
네, 마치 딸이 아빠의 용돈 약속만을 믿고 당당하게 아빠 돈 줘! 하고 말하는 것처럼 약속을 근거로 말할 수 있다는 설명이에요.
네.
셋째, 이루어질 줄 믿고. 여기서 중요한 건 내 느낌이나 감정이 아니라 약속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해서 결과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는 태도라는 겁니다. 심지어 뻔뻔하게 구하라고까지 표현하던데 그만큼 약속에 대한 확신을 가지라는 의미겠죠.
뻔뻔하게. 하하. 네.
넷째, 그대로 되리라. 믿고 말한 대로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다섯 번째 단계가 아주 중요하게 강조되는데 바로 용서하라입니다.
아, 용서.
네, 기도의 목적이 단순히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것, 뭐 자판기에 동전 넣고 음료수 빼먹듯이 거래하는 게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해요. 기도의 궁극적인 지향점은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다는 거죠.
이 마지막 용서하라는 단계가 이 설교가 제시하는 기도관의 핵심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무리 놀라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고 많은 응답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것이 사랑의 실천과 관계의 회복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능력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네요.
기도의 최종 목표는 무슨 초능력자가 되는 게 아니라 더 깊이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런 관점입니다.
설교자가 꿈꾼다고 언급했던 공동체 주거공간 건설 같은 비전도 단순히 큰 건물을 짓는 야망의 실현이라기보다는 함께 살아가면서 서로를 돌보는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려는 목적에서 제시되는 걸로 이해할 수 있어요. 모든 게 결국 사랑으로 귀결된다는 메시지죠.
설교에서 몇 가지 다른 기도 유형도 간략하게 언급되는데요. 골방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와의 개인적이고 은밀한 교제 속에서 드리는 감사와 찬양 중심의 기도, 특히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절대 감사를 강조하고요.
네, 절대 감사.
중보 기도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의 약속을 대신 선포해주고 축복하는 기도. 이건 예수님의 사역과 연결시키고요. 몸의 기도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축복하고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추구하는 기도, 특히 자녀 축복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면서 성령님과의 연결을 강조합니다.
종류가 다양하네요.
네, 마지막으로 성령의 기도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을 근거로 해요. 특히 방언, 그러니까 자신이 배우지 않은 다른 언어로 기도하는 현상에 대해 설명하면서 이건 내가 애써서 쥐어짜내거나 노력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네, 그래서 방언 기도를 위해서는 내 혀나 입술에 힘을 빼고 주도권을 성령께 내어드리는 맡김이 필요하다고 말해요. 내가 아 소리를 내려고 의지적으로 입을 벌리는 것과는 다른 방식이라는 거죠.
이 설명은 설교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 즉 내가 하는 것, doing, 행함이죠. 그것과 되어지는 것, being, 되어짐. 이 둘의 대조와 정확히 맞닿아 있어요.
아, 행함과 되어짐.
네, 설교에서 자유, 거룩함, 온유함 같은 영적인 성품이나 능력들은 내가 노력해서 쟁취하는 게 아니라 마치 바람이나 불, 비둘기, 단비, 기름 부음처럼 임재하시는 성령님을 받아들일 때 내 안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고 경험되는 것이라고 설명하거든요.
음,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받는 거네요.
그렇죠. 결국 스스로 무언가를 이루려는 내가 주체가 되는 믿음에서 벗어나서 성령께 삶의 주도권을 내어드릴 때 비로소 경험하게 되는 되어지는 믿음을 강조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신적인 능력의 개입을 통해 변화와 성취가 일어난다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수동적이면서도 동시에 강력한 신앙의 형태를 제시하는 거죠.
오늘 저희는 정영구 목사님의 설교라는 하나의 자료를 통해서 신앙의 여정을 먼저 받는 것에서 시작해서 인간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구체적인 약속, 즉 말씀에 의지해 기도하고 그 결과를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역사로 받아들이고 궁극적으로는 사랑의 실천으로 나아가는 한 가지 독특한 관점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었어요.
먼저 누리고 이루라 라는 원칙, 또 레마에 기반한 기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 그리고 모든 것을 아우르는 사랑이라는 가치들, 이런 것들이 핵심 키워드였네요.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께는 어떤 생각의 지점들을 좀 열어주었을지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질문을 하나 남겨봅니다. 이 설교는 일반적인 기대나 막연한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다고 믿는 매우 구체적인 말씀 혹은 약속에 의존하는 것을 대단히 강조합니다. 그렇죠?
네, 아주 구체적이었죠.
그리고 그 결과로 백 퍼센트 응답, 반드시 이루어진다 와 같은 어쩌면 일반적인 경험과는 좀 거리가 있을 수도 있는 높은 수준의 확신을 이야기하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아주 구체적인 약속에 기반한 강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방식이 우리가 보통 삶의 불확실성이나 예측 불가능한 어려움에 대처하는 다른 방식들, 예를 들어 뭐 철저한 계획 수립이나 위험 관리, 아니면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태도 같은 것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장점을 가질 수 있을지, 또 어떤 잠재적인 어려움이나 질문들을 안겨줄 수 있을까요?
음, 확실히 생각해볼 문제네요.
더 나아가서 날로 먹는다는 그 표현처럼 전적인 은혜와 약속에 의지한다는 것이 당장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노력과 행동이 필요해 보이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실제로 어떤 모습으로 균형을 이루면서 나타낼 수 있을지 혹은 나타나야 하는지에 대해서 각자 좀 고민해 볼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깊이 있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